안녕하세요. 두 배 더 행복함의 김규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해 봐둘 거는 Sabatier의 통합 모형입니다. 정책 지지 연합 모형. 원래 Sabatier는 하향론자였죠. 하향론자였는데 가만 보니까 상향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섞어가지고 통합 모형, 정책 지지 연합 모형, 다른 말로 정책 옹호 연합 모형이란 걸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게 요즘에 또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왜 통합 모형인지 한번 보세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상향식 접근법을 먼저 적용합니다. 분석 단위를 이제 현장에 있는 걸 채택하죠. 그걸 정책 하위 체제로 합니다. 자, 이게 뭐냐면 현장에 있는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를 분석 단위로 채택하죠. 그러니까 현장에 있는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를 분석 단위로 채택하니까 상향적 접근법을 기본 베이스로 하는 겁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정책 하위 체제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를 이걸 분석 단위로 채택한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상향 접근법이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원래 하향식 접근법에서 뭐를 연구했냐면 사회 경제적 상황과 변수, 이런 법적 수단, 이런 변수들을 보통 연구해서 어떻게 이제 우리 집행을 하게 시킬지 그걸 연구했다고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와서 이런 이런 정책 하위 체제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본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향적 접근 방법의 변수, 사회 경제적 상황과 법적 수단을 가지고 왔다는 게 하향식 접근 방법을 가져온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현장에 있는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를 연구 대상으로 삼았으니 상향적 접근법이 기본이고, 보통 하향식 접근 방법에서 연구했는 게 사회 경제적 상황과 법적 수단인데 이걸 들고 와서 이런 사회 경제적 상황과 법적 수단이 이런 하위 체제한테 어떻게 영향 미치는지를 본 거예요. 그래서 상향과 하향을 섞었는 통합 모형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섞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봐봐요. 현장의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서 이런 신념이 있으니까 자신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경쟁하거나 타협합니다. 모든 수단을 다 써서. 그럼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가 막 목소리를 내죠. 그러면 정책 중재자, 중개자의 역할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노랑이가 막 말하면 노랑아 너 잠깐만 있어봐. 지금 빨강이 말하잖아. 빨강이 막 말하면 스톱, 스톱, 스톱. 파랑이가 말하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 있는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 오케이. 정책 중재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deep core belief, 신념이란 게 뭐냐면 deep core belief입니다. 가슴 깊숙하게 있는 믿음인 거죠. 이게 쉽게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뀝니다. 이런 신념 체계를 오랜 시간 노랑이와 노랑이끼리 막 만나면서 이런 신념이 공유가 되는 거예요. 파랑이랑 파랑이들끼리 막 만나면서, 빨강이랑 빨강이끼리 막 만나면서 이런 신념 체계가 공유가 되고 이거를 정책으로 만들기 위해서 경쟁과 타협을 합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지나면서 이런 정책도 학습하게 되고요. 정책도 빨리 바뀌진 않습니다. 천천히 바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 과정을 중시했는 게 Sabatier의 통합 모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책 지지 연합 모형에서 보면 정책은 단기간에 바뀐다? 아니죠. Deep core belief, 신념은 빨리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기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변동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반대로 홀, 홀의 정책 패러다임 모형은, 홀은 뭐냐면 아니야. 정책의 근본적 패러다임은 급격히 변동이 가능해. 팍 바뀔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게 홀입니다. 그래서 이건 시험 나올 파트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통합 모형이다. 요거 바꿔서 하나 잘 나오는 거고, 두 번째는 요거 우리 정책 지지연합 모형은 정책은 점진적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거. 반대로 홀은 정책 패러다임 모형은 급격히 바뀐다. 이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사바티의 통합 모형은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현장에 있는 노랑이, 빨강이, 파랑이 정책 하위 체제를 연구 대상으로 삼는다. 분석 단위로 채택한다. 상위 접근법이 베이스다. 그러면 하향식 접근법에서 쓰였던 사회 경제적 상황과 변수 이런 거를 우리 하위 체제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본다. 그러니까 하향식 접근법을 활용했다. 두 개 섞었다. 통합 모형이다. 그리고 정책 중재 역할이 중요하다. Deep core belief를 공유한다. 그러면서 이런 신념이 정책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경쟁하고 타협하기도 한다. 이 과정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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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책을 배우기도 하고 바뀌기도 한다. 근데 정책은 쉽게 빨리 바뀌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반대로 홀은 빨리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홀 이렇게 빨리 바뀌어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바티어의 통합 모형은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정책 지지연합 모형 무슨 모형이다? 통합 모형이다. 이렇게 한 페이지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우리 앞에서 뭐 배웠죠? 하향 배웠죠? 그 다음에 상향 배웠죠? 상향에서 립스키, 버먼, 엘모 이렇게 했다 배웠죠? 근데 하향론자가 섞었죠? 그래서 사바티의 통합 모형이 되는 겁니다. 정책 지지 연합 모형, 다른 책에서는 정책 옹호 연합 모형이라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했는 거 한 페이지 정도 머릿속에 딱 봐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요 정리했는 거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완벽한 이해입니다. 여러분, 행정학이라는 거는 어, 이렇게 말로 주저리보다는 이렇게 딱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서 문제를 풀면 점수가 잘 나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뭐지? 이렇게 보지 말고 딱 요 도표식 했는 것 정도로만 머릿속에 이해하시면 문제 맞추는 데는 지장이 없다. 자, 오늘도 두 배 더 행복함의 김규대였습니다. 자, 다음 다음 이제 좀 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